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음, 오늘은 간만에 생방으로 합니다. 우리 학교 친구들 시험 봤는데 실화입니까? 이 문제 제대로 푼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음, 일단 문제가 뭐였냐면, 문제가 최단거리를 이용해서 어, 최단거리를 이용해서 어, A에서 뭐 B까지 가는 방법의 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어, 이 문제를 사실 맞은 친구가 거의 없는 것 같아가지고 내가 깜짝 놀랐어요, 진짜. 현서야, 너 맞아 그러면. 하이문, 닉네임 하이문은 뭐야 또. 음, 어쨌든. 근데 이거를 사실 현서한테 전화 연결을 해서 어떻게 풀었냐라고 이야기를 듣고 싶었는데 굳이 그래야 되나라는 생각도 조금 들고요. 어, 그래가지고 그냥 내 맘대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음. 자, 일단 여러분들이 먼저 아셔야 되는 게 뭐예요? 문제 상황이 뭐였냐면 A에서 B로, A에서 P를 거쳐서 B로 가는 가지수를 구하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조건은 단 최단거리로 가야 한다. 최단거리로 가야 함. 이거였죠? 그죠? 근데 최단거리가 무슨 말인지 모르면 안 되죠. 왜냐면 내가 수업 시간에 그렇게 이야기해 줬잖아. 그죠? 어, 일단 첫 번째로, 음, 첫 번째로 A에서 P로 가는 최단거리가 몇 개냐 라고 했을 때, 라고 했을 때 이렇게 갈 겁니까? 설마 노란색 보이십니까? 이렇게 이렇게 가서 이런 식으로 가서 이렇게 갈 거예요? 이거 최단거리 아니죠. 그죠? 어, 최단거리 아닙니다. 이건 최단거리는 어떻게 될까요? 이런 식으로 가야만이 최단거리가 되겠죠. 노란색으로 하면 잘 안 보일까봐 핑크색으로 하겠습니다. 음. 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 이렇게, 그죠? 어. 이렇게 가야지 최단거리입니다. 총 여섯 가지 아닌가요? 라고 했는데 글쎄요, 그건 모르겠어요. 지금 해봐야 알겠죠? 그죠? 어, 지금 해봐, 해볼 거예요. 음. 그래서 이걸 푸는 방법이 여러분 이렇게 자꾸 이런 식으로 노가다로 이렇게 풀 거예요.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뭐 네 가지 이렇게 풀 거예요. 음, 이렇게 풀다가는 못 풀어요. 어, 빼먹는 것도 많고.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요 그때? 아주 쉬운 방법이 있다고 했잖아요. 어, 어떤 방법? 보세요. 보세요, 현서야. 물음표 그만 찍고. 음. A에서 P까지 가는 건데 일단 가장 쉬운 방법이 A에서 여기까지 가는데, 여기까지 가는데 이 첫 번째 뭐라고 해야 될까? 음.
여기까지 가는 방법이 몇 가지야? 초록색 점으로 가는 방법, A에서 초록색 점까지 가는 방법은 한 가지예요. 그죠? 음, 이제부턴 제가 알려주는 이 방법으로만 하세요. 그죠? 그리고 A에서 이게 또 초록색 점이 생겼죠? 여기까지 가는 방법 몇 가지? 한 가지예요. 그죠? 한 가지. 근데 A에서 그러면 여기 파란색 점까지는 몇 가지일까요? 당연히 이렇게 한 가지, 이렇게 두 가지일 거예요. 그죠? 어, 그런데 이거를 이렇게 그림으로 푸는 게 아니라 일 더하기 이렇게 대각선끼리 더하면 됩니다. 일 더하기 일은 이. 엄청 편해요. 진짜 쉬워요. 이렇게 하는 게. 오케이. 이. 일단 이 쓸게요. 그리고 또 여기, 여기 또 보이죠? 초록색 점 생겼어요. 그죠? A에서 여기까지 가는 방법도 몇 가지? 한 가지예요. 한 가지. 그죠? 음. 그러면 또 이제 여기에서 여기 초록색, 아, 파란색 점 보입니까? 파란색 점 생긴 거. 여기까지 몇 가지? 이렇게 둘을 더해서 세 가지가 나옵니다. 이게 푸는 요령입니다. 그냥 이렇게 푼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A에서 또 초록색 점 여기까지 이렇게 가는 방법 몇 가지예요? 한 가지죠. 당연히. 그죠? 한 가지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여기 파란색 점까지 가는 방법이 몇 가지? 두 개 더해서 세 가지더라. 그럼 P까지 가는 방법은 몇 가지? 삼 더하기 삼을 해서 세 가지더라 라는, 아니, 세 가지랍니다. 여섯 가지다라는 거죠. 음, 여섯 가지. 이 방법은 사실, 어, 뭐 생각하고 자시고 할 것도 없어요. 그냥 이런 식으로 더하기만 잘해주면, 어, 그냥 바로 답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A에서 P까지 가는 방법은 아까 우리 하이문이 말했던 여섯 가지인 거죠. 잘 풀었네요. 어, 나 처음에 맞았는데, 그죠? 어, 근데 이거 맞은 사람이 몇 명 없어요. 어. 일단 A에서 P까지는 여섯 가지예요. 그죠? 음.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제 두 번째 P에서 B로 가는 방법도 세 보아야겠죠? 그죠? P에서 B는 B로 가는 방법도 몇 가지냐라고 한번 세어봐야 됩니다. 그럼 똑같은 방법에 의해서 여기까지 가는 거 한 가지, 여기까지 가는 것도 한 가지, 그럼 여기는 두 가지. 그죠? 이런 식으로 또 여기까지 P에서 여기까지 가는 거 한 가지, 또 여기까지 가는 거 한 가지, 여기까지 가는 거 다 한 가지, 이렇게 써놓기만 하면 돼. 그죠? 어. 그래서 더하면 여기는 또 삼, 더하면 여기도 삼, 더하면 여기는 사. 그죠? 이게 대각선끼리 더하는 거예요. 대각선끼리 더해서 삼 더하기 삼은 육. 그래서 육 더하기 사는 십. 그래서 P에서 B까지는 열 가지입니다. 음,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현서야 대답해보자. 음. 그러면 A에서 P를 거쳐서 B로 가는 방법은 몇 가지일까요? 여기는 이제 현서가 대답을 한번 해보시죠. 현서가 대답을 할 동안 뮤직을 하나 틀어놓을까요? 어, 원래 진작에 틀어야 되는데 그냥 안 틀어야겠다. 이따 편집하면서 틀게요. 그냥 유튜브에서는 틀어져 있을 겁니다. 음. 현서야 대답해보자. 채팅으로. 전화하는 건 귀찮다. 현서 어디 갔니? 육십 가지. 그렇죠. 어, 육십 가지입니다. 난 혹시나 현서가 방송을 위해서 열여섯 가지요 라고 말할 줄 알았는데 열여섯 가지가 아니라, 그죠? 육십 가지예요. 음. 어, 헬로문, 오케이. 세준이까지 왔네요. 음. 육십 가지인데 왜 육십 가지냐? 왜 육십 가지냐? 이게 어떤 문제랑 똑같은 거냐면 A에서 P로 가는 방법이 몇 가지? 일, 이, 삼, 사, 오, 육 이거예요. 그죠? 그리고 P에서 B로 가는 방법이 몇 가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 문제 푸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 하나당, 이 하나당 몇 개? 열 개. 열 개죠. 어, 그래서 육 곱하기 십 해서 육십 가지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아시겠죠, 여러분? 세준이도 알겠죠? 헬로문씨. 어. 하이문, 헬로문은 뭔지 모르겠지만, 어. 자, 어쨌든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되는 거. 최단거리, 이, 특히 이 표 같은 모양에서, 음, 표 같은 모양에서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되는 게 뭐다? 점 A에서 예를 들어서 B까지 갑니다. 어, 점 A에서 B까지 갑니다 라고 할 때 여기가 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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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 더하면 이, 여기 다 일, 그죠? 더하면 삼, 여기는 일, 더하면 삼, 더하면 육, 또 다 일, 일, 그래서 더하면 사, 더하면 십, 더하면 오, 더하면 십오. 어. 그래서 A에서 B까지 가는 방법이 몇 개다? 십오 개다. 음. 아, 로이조 오랜만이네. 아. 사실 이게 지금 로이조가 와서 이야기를 하는 건데, 고등학교 이 학년 때는 아마, 로이조야, 니 고이냐? 고일이냐 고이냐? 어쨌든 까먹었지만 아마 중복순열이라는 걸 통해서 아마 또 풀 거예요. 음. 고이 때는. 고이인가 일인가? 고이일 것 같아요, 내 생각에는. 어, 그때는 아마 중복순열이라는 걸 통해서 아마 풀 겁니다. 어, 그때 당시에 또 배우는데 뭐 그거는 뭐 그때 배우세요. 뭐, 네. 저는 뭐 지금 우리 중학교 이 학년 학생들한테 설명을 해준 거고요. 어, 그래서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케이, 바이바이.